여보, 오늘 뭐 먹고 싶은 거 없어? 퇴근하는 길에 포장해서 사가지고 갈 테니까 힘들게 저녁 준비하지 말고 푹 쉬고 있어. 당신 홀몸도 아닌데 괜히 무리하다가 아프기라도 하면 어떡해.
그 정도는 아니니까 괜히 호들갑 떨지 마. 병원에서 의사 선생님도 집안일 정도 하면서 몸을 움직여주는 게 아이한테 더 좋다고 했어. 그래도 저녁밥 하지 말라는 소리는 솔깃한데? 그럼 오늘 저녁에 오랜만에 매운 닭발에 소주 한 잔 마실까?
당신 임산부가 술을 마시려고 하면 어떡해?
농담이지. 소주는 당신 혼자 마시고 나는 사이다나 먹을게. 퇴근하는 길에 우리 연애할 때 자주 다니던 단골집 어딘지 알지? 닭발이랑 주먹밥이랑 같이 포장해와. 계란찜도 꼭 잊지 말고.
알겠어. 내가 거기로 당신 심부름을 하루 이틀 다니나? 주문하신 대로 포장해서 배달해 드릴게요.
그래, 뱃속에 있는 새싹이도 아빠 보고 싶어서 기다리고 있으니까. 퇴근하면 딴 곳으로 새지 말고 바로 집으로 들어오도록 해. 요즘 회사에서는 별일 없지?
우리 회사는 뭐 매일 똑같지. 그런데 당신 그만두고 새로 들어온 여직원이 말이야. 조금 당돌하다고 해야 하나? 똑부러진다고 해야 하나?
요즘 젊은 아가씨들 다 그렇지 뭐. 당신도 괜히 꼰대처럼 잔소리하고 그러지 마. 요즘 젊은 사람들은 놔두면 자기 할 일 알아서 하더라고. 잔소리하고 그럼 별로 안 좋아해.
뭐, 내가 잔소리 할 건 아닌데. 그래도 나이 훨씬 많은 부장님들이나 차장님들한테도 막 대들고 하고 싶은 말 참지 않고 다 하고 그러더라고. 오히려 회사의 윗분들은 괜히 귀찮은 일 생길 것 같으니까 더 조심하는 분위기야.
그래, 괜히 얽혀서 좋을 거 없어. 괜히 쓸데없는 농담도 걸지 말고 회사 출근했으면 일이나 하라 그래. 그런 애들 가만 놔두면 제풀에 지쳐서 그만두더라고.
알겠어. 아무튼 이따 퇴근할 때 닭발 사갈 테니까 기다리고 있어.
빨리 와. 저는 올해로 결혼 2년차, 아직도 한참 달달한 신혼생활을 즐기고 있는 중입니다. 남편과 같은 회사에서 만나 결혼까지 하게 되었고, 행복한 신혼생활을 즐기다가 올해 초 아이가 생기면서 그만두게 되었어요. 아무런 문제 없이 완벽하게 행복한데, 이런 저의 일상을 깨트린 건 회사에 새로 들어온 신입 여직원 때문이었습니다. 제가 퇴직하기 전까지 맡아서 하던 업무가 있었는데, 그 빈자리를 채우기 위해 새로 뽑은 20대 중반의 여직원이었죠. 사실 충분히 육아휴직을 쓸 수 있었고 나중에 복직해서 같은 일을 맡아서 할 수도 있었지만 저는 아이 초등학교 가기 전까지는 다른 사람 손에 맡기지 않고 제가 키우고 싶었거든요. 너무 장시간 회사를 비우고 제자리를 비워둘 수 없었기 때문에 퇴사를 선택했었고 금방 사람을 새로 뽑아서 제 업무를 넘겨줄 수 있었습니다. 인수인계를 할 때부터 기가 좀 세 보이고 보통은 아니구나 생각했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회사 여기저기에서 그 아가씨에 대한 불만이 터져나오기 시작했어요. 그중에 제 남편은 별 문제 없을 거라 생각했었는데 사람이 워낙 착하고 순둥한 인상이다 보니 그 여자가 아주 잡아먹으려고 들더라고요.
여보, 이거 한번 봐줘. 내가 보기엔 좀 심각한 것 같은데 이 여자 나한테 대체 왜 이러는 거지?
뭔데 대체? 당신이 먼저 이상한 소리 한 거 아니야?
그럴 리가 없어. 당신이 한번 보고 판단해줘.
남편은 그 여자와 나눈 대화를 캡처해서 제게 보냈고 누가 보더라도 심상치 않은 상황인 것 같더라고요. 우리 남편이 유부남이라는 것도 알고 있고 그 상대가 저라는 것도 제가 아이가 생겨서 회사를 그만뒀다는 사실까지 알고 있는데도 이상하게 여자로서 꼬리를 치는 것처럼 보였어요.
과장님, 과장님 지금 어디 있어요?
아, 장미 씨. 저는 거래처 외근 나와 있죠. 무슨 일이라도 생겼나요?
아니요, 제가 과장님한테 무슨 일이 생겨야만 연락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2시간 넘도록 자리에서 안 보이시길래 어디 가셨나 궁금해서 그랬죠? 그럼 언제쯤 사무실로 들어오세요?
글쎄요. 업체 미팅 끝나면 퇴근 시간 지날 것 같은데. 어차피 오늘 시간도 늦었고 이따가 퇴근 시간 되면 장미 씨 알아서 먼저 퇴근하세요.
싫어요. 과장님 사무실 오시면 얼굴 보고 퇴근할래요.
네, 그러실 필요는 없는데.
근데 저번에 보니까 과장님 차가 좋아 보이던데 퇴근하시는 길에 우리 집 근처까지 태워다 주시면 안 되나요? 저 혼자서 자취하면서 사는데 버스에서 내리면 밤길이 좀 무섭거든요.
제가 태워드리는 건 좀 곤란하고 요즘 해가 길어서 그렇게 어둡지는 않을 거예요. 늦지 않게 빨리 버스 타고 일찍 들어가세요.
지금 제 걱정해주시는 거예요? 자상하시기도 하셔라. 그럼 오늘은 저 먼저 들어갈 테니까 다음에 외근 안 나가시는 날에는 한번 집까지 태워주세요. 제가 커피라도 한 잔 대접해드릴게요.
남편이 제게 보여주는 대화 내용은 정말 기가 막혀서 웃음도 나질 않더라고요. 첫인상부터 당돌한 아가씨인 건 알았지만 유부남에 임신한 아내까지 있는 사람에게 어쩜 이렇게 대놓고 꼬리를 흔들고 있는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저희 남편이 정말 다행스럽게도 저를 너무 사랑하고 있고 회사 내에서 바람을 피울 만큼 간땡이가 부어있지 않았기에 망정이지 의지력이 조금만 약한 사람이라면 20대 중반의 젊은 아가씨의 유혹에 홀딱 넘어가 버릴 수도 있지 않나 싶더라고요. 요 맹랑한 아가씨를 어떻게 해줘야 하나 혼자 고민하고 있었는데 뜻밖에도 그 아가씨가 먼저 저한테 연락을 해왔습니다.
신주임님, 오랜만이에요. 아, 맞다. 이젠 회사 그만두셨으니 주임이 아닌가?
아, 네. 오랜만이네요. 장미 씨가 저한테 무슨 볼일로 연락을 다 하셨어요? 업무 처리하시다가 모르는 거라도 있나요?
아니요. 뭐 이런 코딱지만한 회사에서 하는 일이 어려울 게 있겠어요? 다름이 아니라 공 과장님 때문에 연락드린 거예요.
제 남편이 장미 씨한테 무슨 실수라도 했나요? 남편이 그럴 사람은 아닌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실수라기보다는 좀 사고에 가깝다고 해야 할까? 과장님이 원래 좀 젠틀하시고 모든 여직원들한테 매너 있게 잘해주시잖아요.
그런데요?
제 이야기가 이상하게 들릴 것 같긴 한데 과장님이랑 제 사이에 요즘 이상한 기류가 흐르는 것 같아서요. 신주임님 임신 중이라서 이러면 안 되는 건 알고 있지만 과장님이 저를 보는 눈빛이 요즘 보통이 아니거든요.
저는 도무지 무슨 소리인지 통 모르겠네요. 제 남편이 먼저 추파를 던졌다고요. 아니면 장미 씨가 제 남편한테 관심이 있어서 이러시는 건가요?
아니, 그러니까 제 말은 어차피 신주임님은 임신 중이시고 거동이 불편하시니까 그 사이에 제가 과장님이랑 살짝 연애를 해봐도 되는 건지 여쭤보는 거죠. 참 눈치가 없으시네요.
몇 달 뒤면 애 아빠 될 남자랑 지금 연애를 하시겠다고요? 제 남편도 장미 씨 이야기에 동의한 상황인가요?
과장님은 어차피 제 말 한마디면 넘어가기 직전이라서요. 저도 같은 여자로서 지켜야 할 선이 있다고 생각해요. 좀 비겁하긴 하지만 과장님이랑 몇 달만 연애하다가 주임님이 아이 낳으면 그때 다시 가정으로 돌려보내드릴게요.
내가 볼 때는 장미 씨가 드라마를 너무 많이 본 것 같은데 지금이라도 내가 모른 척 해줄 테니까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 없던 일로 해요. 나 진짜 화나면 무서운 사람이니까 이쯤에서 그만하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지금 제가 농담하는 것처럼 보이세요? 과장님도 남잔데 젊고 예쁜 제가 꼬시면 넘어오는 것이 당연한 일이죠. 너무 과장님한테 뭐라 하지 마시고 현실이 이런 걸 어쩌겠어요? 제가 양심이 있어서 남의 가정 파탄 내고 싶진 않기 때문에 미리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 진짜! 귀엽다 귀엽다 해주니까 끝을 모르고 기어오르네. 너가 내 남편한테 꼬리치고 있던 건 진작에 알고 있었어. 진짜 크게 망신 당하기 전에 이쯤에서 회사 그만두고 조용히 사라지는 게 좋을 거야.
아니, 당신이 뭔데 나한테 회사를 그만두라 마라 명령질이야. 그리고 나이 먹었으면 주제를 알아야지. 과장님이 당신보다 나를 더 좋아할 텐데 자괴감 들지 않아?
이봐요, 백장미 씨. 당신이 진짜 착각하고 있는 게 하나 있는데 내 남편 공과장은 절대 회사 내에서 바람을 피울 수가 없어. 너가 냄새나는 궁둥이 흔들면서 내 남편한테 꼬리칠 때도 그거 가장 먼저 나한테 보고한 사람이 바로 공과장이야.
뭐, 당신이 그걸 어떻게 장담하는데. 퇴사한 주제에 자기가 뭐라도 되는 줄 아나 보네.
내가 진짜 이런 말까지는 안 하려고 했는데 아마 뭐라도 되니까 내가 너한테 이런 소리를 하고 있겠지? 너네 회사 사장 이름이 뭔지는 아니?
사장님? 신춘호 아니야.
그래? 잘 알고 있네. 우리 아빠 이름도 신춘호야. 그리고 부장님이 신춘배 맞지? 이상하게도 우리 작은 아빠 이름도 신춘배네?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
뭐야, 이게 다 당신네들 집안이었어.
그래. 더 이상 망신 떨기 싫으면 내일 출근하는 대로 공과장한테 사표 제출하고 이대로 조용히 사라져. 동네방네 개망신 당하고 나한테 고소당하기 전에 알아서 꺼져. 돈 많으면 어디 한번 사랑에 불장난인지 뭔지 계속 해보던가? 내 남편 공과장은 그 회사에서 바람 피울 정도로 멍청한 사람은 아닐걸?
내일 바로 그만두도록 하겠습니다.
잘 생각했어. 밖에도 좋은 회사 많잖아. 아, 참. 이 근방에 있는 회사들은 전부 우리 아빠 친구들이라서 앞으로 얼씬도 하지 말아줬으면 좋겠네. 다음 날 아무것도 모르는 남편이 퇴근하고 돌아와서는 골칫거리였던 여직원이 오늘 드디어 사표를 냈다고 속이 홀가분하다며 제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저는 처음 듣는 이야기처럼 그거 잘 됐다고 앞으로는 사람 뽑을 때 어리고 이쁘다고 무작정 뽑지 말고 잘 가려서 뽑으라 이야기해줬습니다. 남편은 자기가 뽑은 사람이 아니라 부장님이 뽑았다면서 이게 다 작은 아빠 책임이라네요. 아무튼 작은 소동이 있었지만 큰 문제는 없이 잘 마무리한 것 같아요. 정말 요즘 젊은 아가씨들 당돌하다는 소리 많이 들었지만 회사 사람들 다 아는 유부남에게 작업이 들어올 줄은 몰랐네요. 그럴 일은 없었겠지만 만약 제 남편이 유혹에 넘어가서 두 사람이 몰래 사내 연애를 했었다면 그것도 정말 볼만했었겠네요. 온 회사 내부에 우리 집안 식구들 눈이 달려있는데 정말 웃기는 일이 될 뻔했습니다. 다행히 제 남편이 그런 사람이 아니었고 앞으로도 절대 유혹에 흔들리지 않을 사람이라 믿고 있어요. 오히려 그 아가씨가 참 이해가 안 가는 게 젊고 예쁜 나이에 왜 애 있는 유부남을 만나려고 했는지, 뭐가 아쉬워서 그러는 건지 모르겠네요. 한번 크게 혼나봤으니 앞으론 정신 똑바로 차리고 살기를 바랄 뿐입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